스포츠 비즈니스에 대한 경제학적인 사고. 오늘의 주제는 한국 프로야구 11구단 가능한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주제는 자유기업원의 인턴 대학생들 중에서 알고 싶은 내용, 관심 있는 내용으로 이 주제가 질문으로 저에게 왔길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경제학적인 수요 공급의 측면에서 이렇게 분석해 봄으로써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일치하는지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프로야구에는 10개 팀이 있습니다. 미국의 메이저리그는 30개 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니폰 프로페셔널 베이스볼, 일본 프로야구는 12개 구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10구단도 우리나라 너무 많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인구수로 대비를 합니다. 우리나라가 약 5천만 명이 좀 넘는데 10개 구단이 있으니까 한 팀당 500만 명. 그 다음에 일본은 1억 2천만 명인데 12개 팀이 있으니까 한 팀당 1천만 명. 미국도 한 팀당 한 1천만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미 딴 팀은 한 팀당 1천만 명이라는 인구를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500만 명밖에 안 되니까 우리가 나라의 규모에 비해서는 너무 팀 수가 현재도 많다. 그래서 8구단 체제에서 9구단, 10구단 이렇게 만들어질 때 반대하는 그런 구단도 많았고 했습니다. 이렇게 인구 측면은 이제 야구에 대한 수요를 인구가 이제 좀 잠재적인 소비자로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판단을 하긴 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분석하는 게 그렇게 나쁜 분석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올바르게 판단하려면 국내 프로야구에 대한 수요와 공급을 비교해 봄으로써 11구단이 타당성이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공급 측면을 생각해 볼까요? 프로야구 시장이 있다. 그러면은 먼저 경기라는 게 상품이니까 경기를 공급해야 되는데 그게 상품 가치가 있으려면 실력이 좋은 프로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10구단, 9구단 창단될 때 논의를 하고, 그래서 KBO 이사회라든지 혹은 스포츠 언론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우리나라가 구단만 많으면은 선수의 풀이 적기 때문에 그러면 경기의 질이 떨어지지 않겠냐, 이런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즉 이 공급의 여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번 비교해 봤더니요, 미국에는 고교 야구팀이 한 15,000개가 있어요.
일본은 한 3,500개, 우리나라는 94개. 그러니까는 프로 구단 하나당 고등학교 야구팀의 수를 보면 우리나라는 9.4, 미국은 한 500개, 일본은 한 300개. 비교가 안 됩니다. 이것으로서 우리나라의 프로야구의 질이 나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본 김에 대학교 야구까지 한번 보면은 우리나라는 47개 야구팀이 있어요. 미국은 974, 일본은 한 370개. 미국은 아마추어 야구의 풀이 엄청나게 충분하고 일본도 상당히 많고, 아, 우리나라는 굉장히 야구의 풀이 좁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는 생각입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냥 이렇게 숫자로만 볼 수는 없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미 우리나라 94개 야구팀, 고등학교 야구팀, 그다음에 대학교 47개 야구팀 가지고 현재 10개 프로팀 잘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아마추어 풀이 더 높으면 더 퀄리티가 높은 프로야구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이미 잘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내생적인 관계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프로야구팀이 더 늘어나면은 프로야구 선수가 되고자 하는 어린 학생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고등학교도 더 많이 야구팀도 생길 수도 있고 대학팀도 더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상호 관계이지 우리가 현재 아마추어 풀이 적으니까 프로야구는 더 늘어나면은 퀄리티가 너무 떨어질 거야, 이거는 너무 단편적인, 그것도 우려가 안 되는 바는 아니지만 그렇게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지 않나. 그래서 공급 측면에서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좀 부족하지 않느냐. 그러나 이게 완변한 이유는 되지 않는다. 이것만으로 11구단을 반대한다. 거기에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도 이 수준 안에서, 이 열악한 수준 안에서 잘하고 있고, 또 프로야구가 더 규모가 커지면은 아마야구도 그거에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더 확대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물론 단기적으로는 문제가 있겠지만, 수요 측면을 볼까요? 그 수요 측면을 보기 위해서 우리나라 지도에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연고지들을 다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KBO의 연고지역 그러면은 서울에 3개 팀 있고 인천 수원에, 즉 수도권에 약 5개 팀 있고 부산, 창원, 대구, 대전, 광주, 즉 광역시 주로 이런데 팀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전부 대도시에 있습니다. K리그의 연고 지역을 그려놓은 요 지도를 보면은 역시 대도시에 많이 있지만 좀 차이가 있죠. 강원도에도 있고 포항에도 있고 김천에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연고지가 다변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구보다는 K리그 축구에는 좀 소도시에도 연고지가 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다음에 KBL 우리나라 프로 농구를 보면은 훨씬 더 다양한 곳에 원주에도 있고, 원주는 인구로 따지면 굉장히 소도시일 텐데 수도권에 많이 몰려 있지만은 안양이라든지 큰 도시라고 볼 수 없는 뭐 그런 곳에 많이 있고, 배구도 마찬가지, 여자 배구나 남자 배구나 비슷한 현상을, 즉 소도시에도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근데 야구는 전부 왜 대도시에만 있는가? 이유는 뻔하죠. 야구는 일주일에 6경기가 벌어진다. 그리고 전부 야외 경기다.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인구의 풀이 많아야지. 아무리 팬이라도 6일 내내 경기는 안 볼 거 아닙니까? 일주일에 한 번 보면 엄청난 팬이라고 보여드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웃도어야. 그러니까 경기장 규모도 커. 몇만 명. 그러니까 대도시 없으면 불가능하다. 근데 프로축구는 일주일에 뭐 한두 경기, 아웃도어 경기이긴 하지만 한 시즌 총 경기가 33경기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크게 대도시가 아니어도 된다. 나 뭐 프로농구나 배구는 경기 수도 일주일에 벌어지는 게 야구보다는 적을 뿐만 아니고 실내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관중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도시에도 있지 않겠냐라는 건 우리 쉽게 짐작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프로야구는 대도시만 필요하다. 거기서만 야구를 수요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남은 대도시 한번 볼까요? 현재 KBO 팀을 유치하고 있는 도시들 중에서 광주, 대전, 창원시가 인구가 제일 적습니다. 그래도 다 100만 명이 넘어요. 광주 140만 명, 대전 140만 명, 창원 100만 명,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 10개 도시를 제외한 대도시는 뭐가 있나를 한번 뽑아봤어요. 전주시를 제일 먼저 뽑았어요. 이유는 10구단, 즉 KT 위즈가 창단될 때 경쟁 도시가 전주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쌍방울 레이더스라는 팀이 전주를 연고지로 사용한 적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전주는 프로야구 얘기가 나올 때마다 연고지의 어떤 후보지로 항상 오르는 팀입니다. 근데 인구가 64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는 창원보다, 창원은 그래도 100만 명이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적어요. 그래서 실제로 쌍방울 레이더스가 전주에서 있을 때 너무 적은 관중 때문에 구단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뭐 청주시가 85명, 울산이 110만 명, 포항이 50만 명 등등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11구단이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은 그 중에 가장 적합한 도시는 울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울산이랑 포항이랑 가깝고, 그럼 둘 합하면은 한 160만 명의 인구가 되니까 상당히 큰 도시가 되고, 그래서 거기가 잠재적인 하나의 연고지가 될 수 있겠지 않겠냐. 근데 스포츠 리그에는 짝수의 팀이 있어야지 홀수의 팀이 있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두 팀 맞는 상경기를 해야 되니까 홀수 팀으로는 안 돼요. 짝수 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11구단을 고려하면 12구단도 동시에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12구단은 어쩔 수 없이 수도권에 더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분당이 있는 성남 같은데 그 중에 하나의 이제 후보지가 될 수 있지 않겠냐. 실제로 뭐 일본 프로야구의 대다수 팀이 동경에 위치돼 있고, English 프리미어를 가면은 런던에 뭐 대다수의 팀이 존재하는 것처럼 수도권에 더 많을 수 있는. 그래서 굳이 만든다면은 울산, 포항 지역의 한 팀, 수도권의 한 팀, 이 정도가 우리가 수요적인 측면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현재 이미 있는 10개 구단 중에 창원시나 대전이나 이런 데 있는 팀들이 관중수가 상대적으로 훨씬 적습니다. 다른 데보다. 그래서 그 운영하는데 비즈니스적인 측면으로는 100만 명 정도 수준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전혀 불가능하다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은 공급적인 측면의 아마추어 풀도 그래도 아직은 적은 편이고, 우린 꼭 야구는 대도시가 필요한데 충분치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동일한 생각이겠지만은 11구단은 또 동시에 12구단을 생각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비관적이지 않나, 현재 수준에서는. 저의 생각에 여러분들도 이미 같은 생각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우리가 수요 측면, 공급 측면 구분해서 한번 살펴봤다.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 현재는 좀 불가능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미래에는 그런 요인적인 분석을 통해서 좀 가능한 수준으로 성장할 수도 있겠고 환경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상 마치겠습니다.